안녕하십니까. 대승기신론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교재 사십칠 페이지 밑에, 맨 밑에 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읽으면서 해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제 불법이 유인 유연이니 인연구족하여 내득성판이라. 여목 중화성이 시화정인이나 약무인지 불가방편 능자 소목 무유시처라. 중생역이 수유정인 훈습지력이냐 약부치, 약부가 부치 우 제불보살 선지식 등 이지위연하면 능자단 번뇌하야 입열반자는 식무시처라. <clears throat> 해석을 하면요. 또 우죠. 또 제불법, 모든 불법이 유인 유연, 인이 있고 연이 있으니 인연 구족하여, 인연이 구족하여야 내득 성판이라. 일이 이루어질 수 있다. 여목 중화성이 시화정인이나 마치 나무 중의 화성이 불의 정인이지만 약무인지 하여 만약 사람이 알지 못하여 불가방편하면, 방편을 빌리지 못하면 능자 소목이 무유시처라. 스스로 나무를 태우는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중생역이 중생도 그려하여 수유정인 훈습지력이나 약불치 우재불보살 선지식 등하여 정인의 훈습이 힘이 있으나 만약 모든 부처, 중생, 부처, 보살, 선지식 등을 만나 이지위연하면 그, 그들로 연을 삼지 못하면 능자단 번뇌하여 입 열반자는 칙무시처라. 스스로 번뇌를 끊고 열반에 들어가는 그런 일은 없다. 약수 유외연지력이나 이내정법이 미유훈습 역자면 역불능 구견에 염생사고하여 낙구열반이라. 약인연이 구족자는 소위 자유훈습 지력하고 우위 제불보살 등의 자비 원옥으로 어, 능기 염고지심하여 신유열반하여 수습성근하며 이 수선근 성숙고로 칙치 제불보살의 시교이희하여 능, 내능 진취하여 향열반도라. <clears throat> 여기서 향열반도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는 열반의 도에 향할 수 있다는 뜻으로 열반을 얻기 위해서는 내인과 외연이 동시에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인이 강하더라도 연이 닿지 않거나 반대로 연이 강하더라도 인이 없으면 깨달음의 길로 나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해석해 보면요. 약유, 약수유 외연지력, 만약 외연의 힘이 있으나 내연 정법이 안으로 인의 정법이 미유 훈습자면 아직 훈습의 힘을 갖지 못하였다면 역불능구경에 염생사고하여 또한 구경의 생사의 고통을 싫어하고 낙구열반이라 열반을 즐겨 구할 수 없을 것이다. 약 인연이 구족자는 만약 인연을 구족하였다면 소위 자유훈습지력하고 말하자면 스스로 훈습하는 힘이 있다.
우위제불보살 등의 자비 원호고로 어, 능기염고지심하여 신유열반하여 또 모든 보, 부처 보살 등의 자비와 원호함을 받기 때문에 생사의 고통을 싫어하는 마음을 일으키고 신유열반하여 수습성근하며 열반이 있음을 믿어 성근을 닦아 익히며 식, 이 수성근 성숙고로 성숙하기 성근을 닦는 일이 성숙하기 때문에 식치 제불 보살의 식교 이희하야 모든 부처와 보살이 보여주고 가르쳐주고 중생을 이롭게 하고 기쁘게 함을 만나 이희 만나 내능 진취하여 향 열반도라. 이를 이루어 나아가 열반의 도에 향할 수가 있다. <clears throat> 용훈섭자는 즉시 중생이 외연지력이니 여시 외연의 무유랑 유무량이나 약설 이종이니 운하위이요. 용훈섭이란 곧 중생의 외연의 힘이니 이러한 외연에 한량없는 뜻이 있으나 대략 말하자면 두 가지가 있다. 무엇을 두 가지라 하는가? 일자는 차별연이요, 이자는 평등연이라. 여기서 차별연이라는 것은 진여의 작용이 중생에게 각각 다르게 나타내는 것을 말합니다. 부처님은 외적으로 중생에게 작용하여 가족으로, 친구로, 원수 등으로 나타나시며 사섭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부처, 이는 부처님께서 가지신 대자비의 훈습력이 작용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자는 첫째는 차별연이요, 둘째는 평등연이다.
차별연자는 차인이 의의 제불보살 등 종초발이 시구도시로 내지 덕분리 어중 약견 양념하면 혹이 권속 부모 제친 혹이 급사 혹이 지우 혹이 원가 혹이 사섭하면 내지 일체 소작 무량 행연으로 이기 대비 훈습지력하여 능령 중생으로 정장성근하여 약견 양문에 득이꼬라. 차별연자는 차별연이란 차인 이 사람이 의의 제불보살 등 모든 부처와 보살 등에 의하여 종초 발휘하여 처음 발휘하여 시구도로 구도하기 시작할 때부터 내지 덕분리 부처가 되기에 이르기까지 어중 그 가운데서 약견 양념하면 만약 보거나 생각함에 있어 혹, 혹위 권속 어떤 경우에는 <clears throat> 권속이나 부모 제친, 부모 제친이 되며 혹위 급사, 혹이 제우, 혹이 원가하며 급사가 되고 지우가 되며 원가가 되어 음, 어떤 경우에는 사습을 일으키며 내지 일체 소작 무량 행연으로 내지 일체 짓는 한량없는 행위의 연이 된다. 이기 대비 훈습지력하여 이로써 대비로 훈습하는 힘을 일으켜 금령 중생 정장성근하여 약견 양문에 득이꼬라. 성근하여 정장케 하여 보거나 들어서 이익을 얻게 하기 때문이다. 득이익고라. 차연의 유이종이니 운하이이요. 이 연에 두 가지가 있으니 무엇이 두 가지라 하는가? 일자는 근연이니 속 득도고요. 이자는 원연이니 구원 득도고라. 첫째는 근연이니 빨리 도탈을 얻기 때문이고, 둘째는 원연이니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제도할 수 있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시근원 이년을 분별하면 부유이종이니 운하위이요. 시근원 이연, 이 근원의 두 연을 분별하면은 부유이종, 다시 두 가지가 있으니 운하위이요. 무엇을 두 가지라 하는가? 일자는 정장행연이요, 이자는 수도연이라. 첫째는 정장행연이요, 둘째는 수도연이라. 평등연자는 일체제불보살이 개원 도탈 일체중생하사 자연훈습하여 항상 불사하여 이동체 지력고로 수응견문하여 이현 작업하니 소위 중생이 의어삼매하여 내덕 평등 견제불고라. 평등연자는 평등연이란 일체제불보살이 개원 도탈 일체중생하사 일체의 모든 부처와 중생이 일체 중생을 다 도탈시키고자 하여 자연훈습하여 항상 불사하여 이동체 지력고로 자연히 이들을 훈습하여 항상 버리지 아니하는 것이다. 이 동체 지력고로, 이 동체 지력으로 수응견문, 중생의 견문을 따라 이현 작업, 업, 업용을 나타내는 것이니 소위 중생이 의어 삼매하여 내덕 평등 견 제불고라. 말하자면 중생이 삼매에 의하여 평등하게 모든 부처를 볼 수 있기 때문이다. 이상으로 대승기신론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